지금 요 밑에 하얀 거 조금씩 깔리죠?
네.
근데 얘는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터진 자리에서 3분의 1은 그 자리에서 죽어요. 3분의 1은 머리 아파 죽겠다 그러고 응급실 실려오고, 다른 데 가지 말고 바로 응급실 가세요.
뭐 CT랑 MRI가 둘 다 있지만 두통 같은 경우는 CT로는 진단이 부족할 수가 있잖아요. 두통 같은 경우.
두통의 종류가 진짜 많죠. 근데 그 중에서 뇌가 문제가 되는 두통이라면 MRI가 도움이 되겠죠. 근데 뇌 때문에 생긴 두통이 아니라 그러면 MRI가 의미가 있어요? 없죠. 자, 예를 들어서 어지럼증 환자가 왔어요. 그럼 어지럼증 환자가 왔는데 이 사람이 MRI를 찍으면은 이상이 나타날 확률이 몇 프로 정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도 그런 환자가 왔어요. 자기가 어지러워 지금 며칠 동안. 그래서 자기가 이제 막 검색을 해봤더니 내가 걱정이 돼. 그래서 MRI를 찍어보러 왔어. 근데 환자도 그 얘기를 해요. 찍었을 때 판결될 확률이 상당히 낮을 것 같긴 하지만 찍어보고 싶어요. 몇 프로일까?
그래도 반?
오, 많이 주네. 그 환자가 30% 얘기하던데.
아, 정말요?
근데 0.5%예요. 어지럼증 환자 중에 뇌에서 이상이 있을 확률. 논문에 나오는 얘기예요. 99.5는 없을 것 같은데 MRI를 찍어봐야 되나? 그렇진 않죠. 물론 이제 뭐 그런 건 있어요. 진짜 뇌에 이상이 있는지 걱정돼 죽겠다 그러고 찾으면 나도 찍지. 신경외과 의사들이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큰일 났다, 야 빨리 찍자, 그 생각을 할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신경학적 이상이 있을 때예요. 마비가 왔어. 언어장애가 왔네. 반신마비가 왔어요. 야, 이러면 큰일 나. 찍으면 빨리 MRI 찍어야지. 아까 얘기했던 뇌경색 뇌출혈일 거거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뇌는 통증을 느끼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특정 부위에 뇌가 망가지면 그 자리가 아픈 사람은 없어요. 야, 여기가 아프니까 이쪽 뇌가 망가진 것 같아요 그러고 찾아와서 나 MRI 찍으세요 이러고 온단 말이에요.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 자리가 망가졌으면 여기 오질 않아요. 벌써 응급실에 실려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왼쪽 두정엽이 망가지면 오른쪽 반신마비가 오거나 오른쪽 감각 변화가 오든지, 왼쪽 측두엽이 망가지면 언어장애가 오든가 기억장애가 오든가, 국소적인 두통 패턴들은 뇌랑 연관성이 없다고 봐도 거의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뇌를 싸는 막에만 감각세포가 있어요. 그래서 갑자기 뇌압이 급격하게 올라가면 전체적인 두통이 와요. 그래서 머리가 전체적으로 터질 것처럼 아파요 이러면 아, 이거 좀 걱정해봐야 돼. 진짜로 해봐야지. 최근에 한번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CT는 특성이 출혈이 생기면 그 자리가 되게 하얗게 보여요. 그리고 두개골절 생기면 함몰되는 게 보이고 뼈가 부러진 조각들이 보이기 때문에 이게 정상적인 CT 사진이에요.
네.
근데 얼마 전에 한번 이런 일이 있었는데, 환자가 머리가 너무 아파서 내과를 찾아갔는데 내과에서 방사선과를 보냈어요. 그래서 CT를 찍었어요. 근데 이게 이 사진인데 잘 모르겠죠?
네.
그러니까 뭐 큰 출혈이 있는 거 허연 거에 또 없어 보이고.
네.
근데 신경외과 의사들이 이 사진을 본 다음 의악하고 놀랬을 거예요. 지금 요 밑에 하얀 거 조금씩 깔리죠?
네.
이게 큰 뇌혈관들이 있는 자리에 출혈이 생긴 거거든요.
<gasps>
살짝 깔렸죠. 양이 별로 없어 보이죠.
그러네요.
뇌동맥류 파열이라는 건데 뇌혈관이 동맥이 약해져 갖고 터진 거예요. 근데 얘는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터진 자리에서 3분의 1은 그 자리에서 죽어요. 3분의 1은 머리 아파 죽겠다 그러고 응급실 실려오고 다행히 살짝 새고 말았어요. 그래서 근데 지금 다시 터지는 월랑 이러고 있는 거예요.
빨리 치료하셔야겠어요.
그치, 이거는 무조건 빨리 가야 돼요. 다른 데 가지 말고 바로 응급실 가세요. 그냥. 그래서 수술을 다행히 잘 받아서 다행히 지금 뭐 위급한 시기는 넘어가서 전화 통화를 며칠 전에 하긴 했는데, 되게 이런 경우도 있을 수는 있긴 하니까 이제 머리가 너무 아프면 그냥 고민하지 말고 신경외과를 가세요. 내과를 가지 말고. 물론 내과가 여러 가지 과를 보는 건 맞긴 한데 뇌동맥류 같은 위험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MRA를 예방적으로 찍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뇌동맥류를 미리 찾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거는 조금 의미가 있을 수는 있어요.